자, 안녕하십니까. 저 김국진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육일 지금 오후 네 시입니다. 자, 지금 한 시간 내에 지금 내가 유튜브를 한 다섯 개를 찍고 있습니다. 자, 바로 올릴 겁니다. 여러분 그거 다 보시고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다 누르시고, 예? 궁금하신 있으면 전화 주시고, 카톡방에 들어오고 싶으면 전화 주시고, 여러분의 보리밭 장미밭으로, 빨간 장미밭으로 바꿔놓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주는 준 종목은 김국진 추천주 쫙 모아 놓으십시오. 유월 달 거, 오월 달 거, 칠월 달 거, 유월 일, 이 주 차 거, 응? 유월 삼, 사 주 차 거 이렇게 해서 쫙 모아놓고 한번 잘 보십시오. 다 차원이 틀릴 겁니다. 차원이 틀립니다. 저는 이제 점점 실력이 늡니다. 아침 일곱 시에 와서 밤 여기 아홉 시에 퇴근입니다. 매일 합니다. 매일. 매일 전화 받고 상담하고 많은 사람하고 이야기를 합니다. 제가 실력이, 아, 제가 주식에서 좀 자신감을 가진 거는 어떤 유튜버가 이러더라고요. 자신 있는 위치에서 매매를 해라. 근데 제가 십오 년 호구, 호구짓을 하다가 돈을 많이 잃었습니다. 얼마나 많이 잃었는지 몰라요. 응? 그 말을 딱 듣는 순간, 아, 나는, 나는 내가 자신 있는 위치를 아는 사람이더라고요. 이미 알고 있더라고. 그 후로부터 주식이 자신감이 생겼습니다. 이제는 남의 멘토 역할도 할 수 있고, 차트를, 종목을 선정하고 매매, 매매법에 매매에 관여해도 될 것 같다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찍기 시작했는데 제 유튜브 조회수 사백만입니다. 여러분 전국에서 찾아오십시오. 이 컨테이너가 여기 현재 컨테이너입니다. 이 컨테이너가 터져나가도록 제가 그런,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일 올라갈 종목 추천하겠습니다. 나노씨엠에스 어디까지나 추천입니다. 강매 아닙니다. 내가 사라고 해서 뭐 먹고 나한테 뭐 스타벅스 커피 한 잔 줬습니까? 그런데 왜 원망합니까? 본인 실력 기르십시오. 본인이 분석해서 아니면 안 사면 됩니다. 그렇지만 내 의견에 동의하면 샀으면 먹으면 커피 한 잔이라도 보내십시오. 요즘 얼마나 좋은데. 자, 나노씨엠에스. 자, 이건 역배열이죠. 그렇지만 간간히 여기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지 않습니까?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면 바로 관심 종목입니다. 누르면 삽니다. 상한가입니다. 또 누르면 삽니다. 이렇게 해서 상한가 근처, 이거 상한가 갔다 온 겁니다. 매도입니다. 상한가. 에?
자, 그러고 여기서 이쯤에서 사고, 응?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자, 이렇게 지금 한 달 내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음, 여기서 사면 요거 한번 이렇게 방향을 돌리면 이렇게 슈팅이 나오지 않겠습니까? 뭐 예감 뭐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? 뭐 이거 가지고 제가 주신 추, 추, 추천하는 줄 아십니까? 나름대로 감과 촉과 자신감과 경험을 통해서 추천드리는 거니까 한번 참고, 참고하십시오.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아모그린텍입니다. 아모그린텍. 제가 뭐 요쯤에서 내가 유튜브를 한번 찍어서 추천드렸습니다. 요쪽인가 어딘가. 예? 아모그린텍 앞에 있습니다. 제가 유튜브 지난번에 이쪽에서 찍었습니다. 찍어서 추천드렸는데 조금 가다가 눌려서 뭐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이 종목이 정배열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렇게 긴 시간 동안에 박스권을 유지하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요 파란 음봉이 엄청나게 흔들었지 않습니까? 이게, 이게 저는 이때부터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이때부터요. 여기서 관심 가진 게 아닙니다. 제 관심 종목은 여기서부터입니다. 여기서. 그리고 쭉 한두 달 지켜보니까, 네? 간간히 거래량도 터지고 이제는 정식으로 정배열이 됐고 간간히 빨간 양봉도 쓰고 이런 윗꼬리, 이런 윗꼬리 이런 거 나오면 고점에서 매도입니다. 그러고 저점에서 또 삽니다. 예? 저점의 윗꼬리는 아주 좋은 겁니다. 예? 저점의 윗꼬리. 여러분 매도는 십오 퍼센트, 십칠 퍼센트, 이십삼 퍼센트, 이십칠 퍼센트 상한가 매도입니다. 이게 상한가 갈 것 같다. 안 갑니다. 갔다가도 떨어지고, 예? 이십팔 퍼센트, 이십구 퍼센트 그냥 일 퍼센트, 일, 이 퍼센트는 넘어가 하고서 던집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왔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시퍼렇게 눌렀어요. 그런데 지지선이 나오고 다시 갈 것 같습니다. 전고점 돌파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요런 자리에서는, 요런 자리에서는 한번 매수를 해도 이거는 한 이만 원 넘을 것 같습니다. 이 전고점 통과합니다. 이거 만 구천이백오십 원. 예? 이번에 통과합니다. 이번에 문화, 이번에 통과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, 아모그린텍, 음? 제가 주는 종목 적절하게 오일선 터치 매수입니다. 이런 종목은 오일선 터치 매수하면은 분명히 더는 안 꺼집니다. 자, 내용이 좋으면 전화 주십시오. 카톡방에서 정말 실시간으로 제가 저 모니터링, 예? 그 어떤 멘토 역할을 하겠습니다. 김국진입니다.